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코엑스 와 있는데요. 자, 우리 결혼 기념일 날이 언제야?
6월 3일.
그렇지. 그래서 우리 서로 선물 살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나 이번에 되게 좋은 생각이 났어요. 서로 실망시키지 않게 우리는 선물을 알아서 살 거야. 그래서 이런 거 하기 위해서 카드 교환하자고. 나는 오빠 카드로 내가 원하는 게 사고 오빠가 내 카드로 원하는 게 사면 그럼 서로 선물 해준 거지, 어떻게 봐도.
불안한데? 아, 뭐, 아니, 특별한 날이니까 뭐.
그래서 오빠 카드 어디 있어?
어, 내 카드 바꿔?
자, 저도 제 카드 우리 교환하고 바꿔. 아무리 사랑해도 적당히 쓰고 오빠 선물로 뭐 받았으면 좋겠는지 생각하고 가서 내 카드로 사.
음.
대신에 나도 뭐 받고 싶은지 생각해보고 내가 오빠 카드로 원하는 게 사기.
아, 그냥 내 걸로 사면 되는 거지?
그치, 오빠 거.
걸로? 아, 그거 좋다.
그치?
어, 좋네.
그럼 지금 원하는 게 사면 내 카드로 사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것도 시간 오래 안 걸리게 1시간 뒤에 해요.
그렇지. 그래, 그래. 한 시간 뒤에 이 자리에서 만나기?
어.
그래. 아, 간다.
어.
뭐 얼마 써도 상관없고, 그냥, 진짜 그냥. 아, 그냥 편하게. 아, 이러면 아,
알았어, 알았어. 그래, 편하게. 어.
오케이.
자, 여러분, 내가 어떤 선물 사려고 하냐면 오빠가 커플 옷 되게 싫어하거든요. 절대 안 입어요. 그래서 내가 오빠 카드로 나한테 선물 사주는 게 커플 옷이야. 오빠 카드로 산 거니까 무조건 입을 거야. 그래서 이쁜 티셔츠나 찾아보자고. 자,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저 티셔츠 고를 때 갑자기 제 핸드폰으로 알림이 왔어요. 오빠가 벌써 내 카드로 선물 샀어요. 벌써 6만 원짜리가 왔더라고요. 선물 샀나봐, 오빠 거. 아, 나 어떻게 가야지? 여기는 어디? 오빠 좋아하는 가게가 있거든요. 거기 가봐야 되나? 아, 빨리 사야 되는데 어떻게 벌써 어떻게 이렇게 빨리 선물 골랐지? 신기해. 빨리 가보겠습니다. 응? 여러분, 오빠 선물 샀습니다. 오빠 좋아하는 가게에서 커플 티셔츠 샀어요. 이제 오빠 만나러 가야지. 오빠가 기다리고 있을 텐데. 여기 5분밖에 안 걸리니까. 어? 잠깐만요. 어? 오빠 선물 2개 샀나봐. 4만 원짜리 또 왔어. 뭐야? 선물 2개씩이나 사? 네, 6만 원, 4만 원, 10만 원인데 뭐. 괜찮아. 10만 원 괜찮아. 아이고. 오빠 이제 출발하겠다. 그쪽으로. 나도 가야지. 바로 오빠 만나야지. <laughs> 딱 1시간 됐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오빠 늦고 있어. 지각. 자.
여보.
뭐야? 대박. 말도 안 돼.
대박. 미쳤다, 진짜.
잠깐만, 잠깐만, 이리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잠깐만.
와.
어떻게 똑같은 가게에서 우리 먼저 만났지?
난 바로 갔거든.
아, 그래?
대박.
뭐야?
와, 부부, 와, 나 소름 돋았어.
<laughs> 아니, 오빠가 이 가게 좋아하니까 내가 이 가게로 갔지. 마지막이 생각이 나가지고. 아, 오빠가 이거부터 생각했어?
어, 대박.
역시, 부부다.
봐봐. 이것 봐.
아니, 잠깐만. 우선 카드 그만하자, 우선.
공개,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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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바꾸고.
그리고,
오빠가 커플 옷 싫어하는 거 아는데, 근데 똑같은 거 아니라 비슷한 걸로 샀어.
어, 어. 나도 비슷한, 똑같은 거 아니야? 우리 똑같은 거 산 거 아니야, 설마?
오빠도 옷 샀어? 두 개?
나도 못 샀어.
나는 이거 요즘 디스니 거 인기 있어가지고 오빠 거 이걸로 샀고, 그리고 내 거도 디스니 거 샀는데 좀 달라.
오, 센스 있네.
<laughs> 그래서 디스니 걸로 같이 입자고.
대박.
오빠는 어떤 걸로 샀는데?
봐봐.
뭐야?
와, 우리 완전 신기하다, 그지?
나 이거 봤어. 나도 이거 사려고 했는데 두 번째는 똑같은 걸로 샀어?
비슷한데 다르게, 와.
<laughs> 아, 뭐야?
소름 돋았어, 나 지금.
아, 나도 소름이야. 봐봐요.
와.
어떻게 진짜 부부인가 보네. 우리 천생에도 부부였나 봐.
5년 차가 5년 차긴 5년 차인가 보다.
여러분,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와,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아니,
잠깐만, 이거 하필 핸드폰으로 알림 두 개 왔는데?
가격이 달라. 내가 얼마 산지 어떻게 알았어?
아니, 나 핸드폰으로 올리잖아. 내 카드 쓰고. 왜? 왜 이렇게 된 거야?
두 개가 세일이 달라. 내게 6만 원, 자기 게 4만 원. 아, 자기 게 6만 원, 내게 4만 원. 내게 세일.
근데 왜 시간 차이가 이렇게?
남자 여자가 다르잖아. <laughs> 아무튼 생각하지 말고 자기 게 더 비싼 거야.
내 것도 비싼 거야? 오빠 것도 비싼 거야?
그런 거 돈 생각하지 말고 아무튼 결혼기념일 축하해.
아, 진짜? 나도 축하해, 여보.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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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
뭐야, 이게? 여보!